수동 학생이 재수를 선택하게 된 이유 한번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는 현역 당시에 수시로 의대를 지망하는 학생이었습니다. 그래서 수시 6개를 다 의대로 원서를 썼었는데 수능 결과가 평소보다 훨씬 안 나와서 최저를 하나도 못 맞추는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그래서 정시로도 갈 수 있는 대학이 거의 없었고 수시도 모두 다 떨어진 상태였어서 재수를 결심을 하게 됐습니다.
지금 그러면 현역 때 점수는?
현역 때 점수요. 일단은 3등급이 3개였습니다. 요 정도까지만 말씀드릴게요.
그러면 학생들이 제일 궁금해할 만한 게 재수를 해서 점수가 또 궁금할 텐데.
재수를 해서는 모두 다 1등급이 나왔었고요. 국어랑 수학은 백분위가 98이 나왔고요. 생명과학 만점, 지구과학 48점 이렇게 받아서 정시 점수도 올해는 의대가 가능한 선으로 나왔었습니다.
그럼 실제로 뭐 수시를 꼭 최저를 맞추지 않았다고 해도 일단은 정시로도 갈 수 있었던 그런 거네요.
네.
그러면 꼭 의대를 희망했던 건가요?
네, 의대를 가고 싶었었습니다.
아, 그럼 의대를 꼭 희망했던 거라면 왜 의사를 지망을 했는지.
음, 네, 저는 원래부터 남을 돕는 거를 되게 좋아한다는 생각이 듭니다. 고등학교를 다니면서도 친구 공부를 도와주고 등등 하면서 제가 아마 의사가 된다는 생각을 하지 않았으면은 사범대를 지망했을 정도로 다른 사람을 돕는 걸 좋아했는데 거기에다가 내가 잘 할 수 있는 걸로 남을 도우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내가 잘 할 수 있는 공부, 그래서 나의 재능을 그쪽으로 찾아서 의대를 가서 아픈 사람을 좀 더 돕는데 저의 재능을 활용하고 싶어서 의사가 되고 싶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학원을 결정할 당시에 통학으로 그냥 집 근처에서 다니는 학생들도 많고 기숙 중에도 여러 개가 있고 재종 중에도 여러 개가 있잖아요. 네. 그런데 그 중에서 강화기숙 의대관을 선택하게 된 이유는 그러면 무엇일까요?
일단은 첫 번째로는 제가 통학이나 이제 독재도 처음에 생각을 했었는데 어머니께서 아무래도 기숙학원에 들어오는 게 생활관리 측면에서 좋을 거다 하셔서 윈터만이라도 조기 선발반만이라도 들어와서 한번 해보라고 하셔서 처음에는 기숙을 선택하게 되었고요. 여러 기숙학원 중에서 이 학원을 선택한 이유는 지인이 여기서 성공을 했다는 소리를 들었고요. 두 번째로는 같은 학교에서 재수를 같이 결심한 친구들이 같이 올라가자고 해서 이 학원을 선택하게 되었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저희 학원 뭐 들어올 때 학생들이 많이 고민하는 부분이 자습 시간이 좀 부족하다라는 얘기가, 재수종합기숙 같은 경우는 그런 내용들이 좀 학생들이 걱정하는 부분인데 자습 시간은 좀 적당했나요?
네, 저도 처음에는 부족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공부를 하면서 느낀 점이 내가 시간 관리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나의 자습 시간이 달라진다는 걸 크게 느꼈었고, 한 해 공부하면서 내가 자투리 시간을 활용하고 그 시간들을 최대한으로 끌어올려서 나의 자습 시간을 늘리는데 그런 연습을 했었기 때문에 오히려 자습 시간이 부족하다기보단 그런 것점을 배울 수 있는 좋은 학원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clears throat> 월별로 해야 되는 본인의 학습법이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실제로 정규반 학생들이나 조기선발반 학생들이나 딱 들어오면은 고민하는 부분이 내가 1년을 어떻게 끌어가면 좋을지, 뭐 그다음에 월별로 어떤 학습을 해야 될지 사실은 잘 깨닫기가 어려운데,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월별 학습법에 좀 조언을 해준다면 어떤 형태가 될까요?
일단은 학원을 다니거나 여러 선생님들의 수업을 듣게 되실 텐데요. 그 선생님들이 어떤 목표를 가지고 학생들한테 무엇을 가르치려고 하는지를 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 선생님한테 배우면서 그 선생님들이 궁극적으로 말하는 공통점이 있을 거예요. 그 공통점을 찾으려고 노력을 했고 그게 결국엔 기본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조기 선발반 기간에 선생님들의 수업을 듣고 멘토와도 상담을 하면서 그 기본을 계속 찾아가려고 노력했고 결국에는 내가 그 기본에 맞춰서 공부를 커리큘럼을 짤 수 있게 되었었습니다.
보통 기출을 이제 봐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럼 기출을 본다라는 의미가 수동 학생이 생각하기에는 어떤 내용인가요? 네.
제가 생각했을 때는 기출 문제에서 어떠한 사고를 요구하는지를 파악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평가원에서 낼 때 학생들이 이런 생각을 했을 때 문제가 풀리게끔 내고요. 그 생각을 하지 못했으면 문제를 못 풉니다. 그렇게 됐기 때문에 기출 문제를 풀면서 내가 어떤 사고를 가지고 이 문제를 풀었고 그게 올바른 사고였는지 또 교과 과정에 맞는 사고였는지 그걸 판단하면서 기출 문제를 풀어가야지 본인한테 도움이 되는 방향으로 기출 문제를 활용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럼 수동 학생은 몇 월 정도까지 기출을 다 정리했을까요?
저는 기출은 정리를 한다는 느낌보다는요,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가져가야 되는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재수 초반부터 수능 치기 직전까지 계속 기출문제는 놓지 않고 가지고 갔었고요. 기출문제를 반복해서 보게 될 텐데요. 반복해서 봐서 지겹다는 학생들도 많이 있어요. 하지만 저는 그게 반복해서 지겹다기보다는 그걸 반복하면서 나의 사고를 확장시키는 데 이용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 번 보면 볼수록 전에 안 보이던 게 보이게 되기도 하고요. 보였던 게 그 전보다 더 나은 방향으로 발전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런 걸 찾아가는 게 기출 분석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 다음에 지금 이제 저희 학원에 대한 부분을 한번 얘기를 해보면은 저희 학원이 수업이 필수 정규 수업이라는 부분과 자율선택 수업이라는 부분으로 이제 나눠져 있어요. 네, 근데 각각의 수업 활용은 내가 어떻게 했었는지 한번.
일단은 필수 정규 수업 같은 경우에는 학생들이 실제로 필요한 수능을 치기 위해 필요한 기초들을 다져주는 시간이고, 거기에서 선생님께서 설명하시는 부분들은 모두 흡수해서 나의 것으로 만들어서 그거는 내가 기본으로 쌓고 가야겠다라는 수업으로 들었던 수업들이고요. 자율선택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편성된 시간표를 들으면서 수업이 마음에 들었거나 잘 맞다고 생각된 선생님들을 선택해서 듣기도 하였고, 또는 영어 같은 경우에는 자습을 하게 되는 시간이 별로 없었었고 다른 과목에 치여서 안 하게 되다 보니까 기본적인 공부 시간을 확보하기 위해서 더 들었던 경우도 있었습니다.
그러면은 수동 학생이 좀 좋아했던 수업이나 효과를 봤던 수업이나 아니면 선생님이 있다면은 네, 어떤 선생님이 계실까요?
어, 네, 저는 황준규 선생님 수업을 정말 잘 들었었고요. 그 중에서도 뭐 자율선택 수업, 정규 수업 통틀어서 다 좋아했었습니다. 그 이유는 황준규 선생님께서 기본을 굉장히 강조하시는 분이신데요. 교과서의 개념을 어떤 태도로 바라봐야 되고 그 태도를 통해서 기출문제가 어떻게 풀리는지를 보여주는 수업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바탕으로 저의 기출문제 풀이에도 활용을 할 수 있었고 다른 과목에 심지어 그런 기본들을 어떻게 활용해야 되는지, 사고를 어떻게 펼쳐나가야 되는지 그런 기본들을 잘 많이 배운 수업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기본기에 대한 부분을 계속 이제 강조를 하셨는데, 그러면 예를 들어 나는 국어가 뭐 2학년 때부터 해서 계속 1등급이 나왔어. 현역 때도 1등급이 나왔고 나는 수학만 4등급이야. 이런 학생들이 있어요. 이런 학생들은 기본적으로 뭐 학습을 할 때 저는 국어 수업 안 들어도 돼요. 이런 얘기를 하는 학생들도 있는데 이런 거에 대해서는 수동학생은 어떻게 생각을 하세요?
저는 일단은 특정 과목의 공부를 일정 기간 동안 놓는 거는 굉장히 위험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매일매일 모든 과목을 다 공부해야 된다고 생각을 했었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추천드리지 않고, 만약에 내가 국어를 굉장히 잘하고 자신감이 있다고 했을 때는 공부 시간을 줄이고 대신에 그 안에서 어떤 공부를 해야 될지는 좀 고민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학생들이 국어를 잘한다고 할 때는 어릴 적에 독서나 다른 기본적인 배경들이 있기 때문에 잘하는 거기 때문에 그럴 때 내가 어떤 생각으로 문제를 풀었고 어떤 생각으로 글을 읽어 내려갔는지를 사고를 표면화하는 연습을 하면 좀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그다음에 수동학생이 생각할 때 학원에 이제 여러 가지 컨텐츠들이 있는데 그 컨텐츠들 중에서 조금 수동학생이 좋아했던 거, 그다음에 잘 활용했던 컨텐츠가 있다면은?
네, 저는 위클리 하이퍼라고 매일매일 모든 과목을 다 볼 수 있게 만들어 놓은 책자가 있었는데요. 그걸 굉장히 잘 활용을 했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자습 시간이 1시간 정도 있었는데요. 그 시간에 위클리 하이퍼를 푸는 게 어떻게 보면 하루의 일과의 시작이었고, 그걸 통해서 내가 하루 동안 어떻게 보면 열심히 공부할 수 있는 원동력을 만들어주기도 했고, 아침에 모든 과목을 한번 다 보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어떻게 보면 안정감을 느낄 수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잘 활용을 했던 것 같습니다.
네. 수동학생이 이제 여러 가지를 얘기해 줬는데 우리 학원의 좀 장점을 꼽자면은?
제가 생각했을 때는 엄격한 생활 관리, 그리고 기본에 집중하시는 선생님들의 강의라는 생각이 듭니다. 엄격한 이제 관리라고 했을 때는 어떻게 보면 자습 시간에 정숙한다던가 또는 밤 시간에 학생들이 떠드는 걸 방지하거나 이런 등등의 학습에 도움이 되는 관리들이 많았었고요. 그리고 기본에 집중하는 선생님들의 강의는 어떻게 해야지 내가 수능을 풀 수 있고 그 어떤 사고가 필요한지를 잘 설명해주는 수업이 많았었습니다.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색다르고 좋았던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숙소 생활을 잠깐 얘기했는데 숙소 생활은 그러면 어땠어요, 수동 학생은?
네. 일단은 마음에 맞는 친구들이 다 함께 있어서 굉장히 좋았었고요. 이제 일과를 마치고 숙소에 들어와서도 잡담을 나누거나 농담을 하면서 어떻게 보면 휴식을 취할 수 있는 공간이 되었었고요. 그리고 뭐 시설이나 관리 측면은 제가 불편하지 않을 정도로 잘 해주셔서 만족을 했었습니다.
수험 생활을 하면서 사실은 슬럼프가 안 온다라고 하면은 그건 거짓말이잖아요.
네.
그래서 내가 좀 힘들었던 시기나 아니면은 힘들었던 부분이 있을 때 그거를 극복했던 방안이 있다고 하면은.
네, 일단은 제가 힘들었던 시기는 6평 끝나고 한 2주에서 3주 후에 휴가를 나가는 그런 일정이었는데, 제가 4월 휴가를 잔류를 했었고 5월 휴가가 취소가 된 상태여서 거의 근 4개월 동안 이 학원에서만 살았었습니다. 그때 어떻게 보면 하나의 큰 목표가 이제 이루어진 것도 있고 6평이라는 큰 목표가 지나갔고, 그리고 장시간 동안 학원에서만 생활을 했기 때문에 힘듦이 있었는데요. 그래서 공부가 잘 안 됐었습니다. 그럴 때는 제가 그때 머리를 많이 쓰지 않는 다른 공부를 하려고 노력을 했었습니다. 이때까지 정리해놨던 노트를 다시 읽어보거나 그냥 적어본다든지 학습을 하던가, 아니면 이때까지 풀었던 문제들을 다시 훑어보면서 내가 오답 노트 정리를 해야 되는 그런 문제들을 선별하는데 그런 데 시간을 좀 많이 써서 그러면 이제 또 다음 공부를 할 원동력이 생겼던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수험 생활을 하는 학생들한테 조언을 해주는 건데 이거는 꼭 해야 된다. 그 다음에 기숙에서 이거는 꼭 하지 말아야 된다. 이런 게 있다면은.
꼭 해야 한다고 되는 부분은 학습적인 측면에서는 제가 아까 전부터 계속 강조했던 것처럼 개념이랑 기출을 계속 보셔야 되고요. 그리고 뭐 생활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는 특히 기숙학원에서는 규칙을 잘 지키는 것, 그래서 일정을 잘 지키고 거기에 선생님들이 만들어 놓은 규칙에 잘 따라가는 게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고요. 하면 안 된다는 것은 학습적인 측면에서 제가 생각했을 때 목적의식 없는 문제풀이, 그래서 아무런 생각 없이 문제만 많이 풀고 넘어가는 거는 나의 실력 향상에 도움이 되지 않기 때문에 그런 생각을 했었고요. 그리고 아까 전에 해야 된다라고 했던 거에 반대인 그냥 그 규칙을 깨거나 어기거나 이런 부분들, 그리고 공부를 일시적으로 놓는 것, 아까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이 정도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 하지 말아야 된다는 부분에서 목적성 없는 문제풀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사실은 이투스 계열이 컨텐츠 쪽으로 내 학생들한테 조금 좋지 못한 평가를 받는 것도 있잖아요.
네. 네.
그렇게 됐을 때 수동 학생은 그러면 외부 컨텐츠를 좀 많이 푸는 편이었나요? 어떤 편이었나요?
저는 많이 풀지 않았었습니다. 일단 개념이랑 기출에 집중을 했었기 때문에 거의 7월까지 그렇게 작업을 했었고, 그 다음부터는 개념 기출을 가져가면서 문제풀이를 얹어가는 형식, 그래서 비율을 좀 조정을 했었죠. 그래서 문제풀이할 시간이 많지도 않았고, 그리고 문제풀이할 때 목적성 없이라 하면 안 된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음.
그 말은 어떤 말이냐면은 문제를 풀고 틀리거나 맞았을 때 내가 왜 맞았는지도 알아야 되고요. 왜 틀렸는지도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그 해당 문제가 기출문제와 비슷하다면 해당 기출문제로 돌아가서 그 기출문제를 다시 학습할 줄도 알아야 돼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모든 문제를 학습을 하려면 많은 문제를 푼다기보다는 질적으로 한 문제를 더 정확하게 풀고 열심히 푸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지금 이제 시기가 정시 발표가 막 나오고 있다 보니까 재수를 고민하게 되는, 아니면 강제로 또 재수를 하게 되는 이런 학생들한테 한마디 좀 해주자면 어떤 조언을 해주고 싶은지.
네. 네, 지금 1년이라는 시간, 지금 어떻게 보면 10개월 정도의 시간이 남았는데요. 그게 결코 짧은 시간도 아니고 긴 시간도 아닙니다. 그래서 재수를 결심하고 생각보다 빠르게 시간이 지나가고 눈 깜짝할 사이에 수능을 치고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너무 1년이 늦어진다는 생각에 조마조마하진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두 번째로는 수능이 요구하는 게 어떤 시험인지, 어떤 거를 묻고 있는 시험인지를 좀 잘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거를 바탕으로 나만의 공부 방법을 확립을 했을 때 나의 공부에 확신이 생기고 중간중간에 성적이 나오지 않더라도 버틸 수 있는 원동력이 됩니다. 그렇게 공부를 학습을 했을 때 제가 생각하기에 수능은 대박이 나긴 힘들어도 망하지 않게 치기는 쉽다는 생각이 듭니다. 망하지 않게 시험을 쳤을 때는 대학 입시에는 큰 문제가 없을 테니 그런 것들을 잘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 도전을 응원합니다.
추가적으로 좀 물어보고 싶은 게 있다면은, 수동이가 아까 3등급이 3개가 나왔다고 했는데 현역 때랑 재수 때랑 성적이 어마어마하게 차이가 나는 건데, 그럼 이런 차이를 만든 좀 근본적인 거라고 하면은 현역 때랑 뭐가 달라졌길래 이게 나온 거예요, 이렇게?
네. 네. 네, 많이 차이 납니다. 지금 제가 계속 강조했던 것들, 그래서 저는 현역 때는 어떻게 보면 목적성 없는 문제풀이 굉장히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가 문제는 많이 풀었지만 내 머릿속엔 들어오는 게 없었었죠. 그래서 실력 향상에 크게 도움이 안 됐었는데 재수하면서 크게 깨달은 게 그 기본이 잘 돼 있어야지 문제풀이로 넘어와서 그 개념을 어떻게 활용하고 그렇게 해서 거기서 배울 점들이 뭔지를 뽑아내서 그걸 기록하는 습관을 가졌었는데 그게 성공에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었습니다.
그럼 그 기본기를 강조하는 게 저희 학원에서는 그래도 많이 이뤄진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건가요?
네네, 저는 굉장히 많이 도움받았습니다.
아, 선생님들의 수업이나 이런 부분에서도.
네.
네, 알겠습니다.